안녕하세요. 오늘은 정말 4월 17일 좋은 날입니다. 날씨도 아주 맑고 화창하고 또 유채꽃이 이렇게 만발한 밭에 와서 이제 이 얘기를 하는데, 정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아침에 봄나물 두릅도 삶고 또 오갈피나물, 쌉쌀한 그 나물 먹으면서 참 하나님이 만드신 이 만물이 우리에게 이렇게 똑같은 땅인데도 쓴나물, 단나물, 정말 맛있는 사시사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공급해 주신 하나님께 제가 감사했어요. 그리고 제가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많이 느끼는 거는, 우리 하나님을 섬기는 노독들이 그렇게 훌륭하게 또 사랑하면서 사는 모습들을 제가 생각하면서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형님들이 거기 와서 쭉 엎드려 가지고 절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그 총리 대신 앞에 와서 제발 우리에게 양식 좀 주세요. 그러면서 양식 사러 왔다고 할 때 요셉은 그 형님들의 모습을 보면서 옛날 그 꿈 이야기하다가 혼나던 그 생각을 하면서 만감이 교차했어요. 이거 어떻게 할 것인가. 너무 마음에 형님들이 옛날 그 모습을 그대로 하고 있는지 그게 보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한번 실험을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어서 엄한 말로 당신들이 양식 사러 온 말이 맞느냐고. 아, 그렇다고요. 내가 보니까 당신들은 양식 사러 온 것이 아니라 여기에 이 나라를 정탐하러 온 것 같으니까 바로 얘기하라고. 우리나라 엿보기 위해서 와놓고는 그렇게 거짓말 할 수 있느냐고 그랬어요. 그럴 때 우리는 그렇지 않다고. 우리는 한 아버지의 아들로서 12형제가 태어났는데 한 아들은 중간에 없어지고 막내 아들은 우리 아버지와 함께 집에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순전한 한 아버지 아들로서 아무것도 모르는 사람이니까 그런 정탐이라든가 이런 건 있을 수 없으니까 이해하시고 우리를 받아달라고 그렇게 했어요. 그럴 때 요셉이가 나는 속일 수 없어. 내가 보니까 당신들은 아무리 변명해도 안 되는데 그러면 지금 아버지가 살아 계시느냐고. 아이, 그럼요. 우리 아버지 아직 생존하십니다. 그리고 막내 아들이 잘 있느냐고. 막내 아들도 잘 있고 건강한데 노년의 아버지가 얻은 아들이기 때문에 그 아들을 우리와 함께 보내지 않고 집에 두었습니다. 그러니까 염려 마시고 우리를 양식을 주십시오.
정 그렇다면 내가 보니까 한 사람이 가서 그 막내 아들이라고 한 두고 온 그 아들을 데리고 오면 내가 그 말을 믿고 양식을 줄 테니까 그러면 한 사람만 가고 다른 사람은 갔다 올 때까지 감옥에 가두어 두겠다고. 그럴 때 아무도 혼자 가서 동생을 데려올 용기가 나지 않아요. 아버지가 같이 보내지 않을 걸 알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감옥에 들어가겠으니까 우리를 내보내주세요. 그러면서 사정했지만 안 되고 결국 3일 동안 요셉이는 그 감옥에 형님들을 가두어 놓았는데 참 요셉의 마음엔 여러 가지 생각이 많았겠죠. 그래서 3일 후에 불러내 가지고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 이것을 다 이렇게 있으면 집에 식구들이 굶주릴 테니까 한 사람만 여기에 가두어 두고 9사람은 양식을 가져가라고. 가져가서 식구들을 먹이고 굶어 죽지 않도록 할 뿐만 아니라 그 막내 아들을 데리고 오면 다 풀어줄 테니까 염려 말고 가라고. 그러면서 형제들이 보는 앞에서 자기를 제일 싫어하고 괴롭히던 시므온 그 형님을 결박을 해서 감옥에 가두고 9 형님들에게 양식을 주는데 종에게 그랬어요. 이 사람들 양식 자루에 돈을 다 대내어 주라. 그래서 양식을 가다가 집에 가는 도중에 어떤 형님이 보니까 자루에 돈이 있거든요. 깜짝 놀래가지고 막 겁을 냈지만 어떻게 할 수 없고 돌아올 수가 없어서 집에 가서 아버지한테 자초지종 이야기를 하면서 거기에 높은 총리가 우리에게 정탐꾼이라고 하면서 우리를 못 가게 해가지고 이렇게 날이 여러 날 걸렸는데 막내 동생만 데려오면 그렇게 해주겠다고 했다고 그렇게 이야기할 때 아버지가 왜 막내 동생이 집에 있다고 하는 이야기를 했느냐. 아니 그 사람 자꾸 아버지를 살아계시냐 막내 동생이 있느냐 물으니까 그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어서 그렇게 했다고. 처음에는 안 된다고 했지만은 날이 가면서 양식이 떨어지니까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을 수가 없어서 그래서 그러면 할 수 없이 내가 죽으면 죽으리라. 아버지가 그 막내 아들을 참 보내면 혹시라도 위험이 들면 자기도 그 아들이 없으면 자기도 죽을 걸 알았어요. 그래서 걱정했지만은 어떻게 할 길이 없어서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이 아들들의 길을 하나님이 지켜달라고 기도하면서 지난번에 가져온 돈과 이번에 양식 살 돈, 또 그 높은 사람에게 줄 수 있는 선물을 꿀과 유향과 몰약과 그 나라에 있는 모든 향품을 선물을 준비해서 아들들을 보내면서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한다고. 그래서 이제 보냈어요. 그래 보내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보호해 주실 걸 기도하면서 보냈는데 이들이 요셉의 앞에 와서 엎드려 절하면서 이 말하던 우리 막내 동생 왔다고. 그럴 때 요셉의 마음에는 정말 불같은 뜨거운 정이 솟아서 견딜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방 안에 들어가서 울고 눈물을 닦고 나와서 그 동생을 보면서 아, 잘 자랐구나. 그리고 형님들이 아직도 그 나쁜 생각을 가지고 있을까 너무 의아했어요. 자기를 미워하던 그 생각이 사라지질 않는 거죠. 그래서 요셉은 자기 집에다 큰 잔치상을 베풀게 하고 가두었던 형님도 나오게 하고 그 점심 식사를 아주 성대하게 잘 차리게 했어요. 그래서 요셉의 집에서 식사를 대접하게 했는데 잘 먹었어요. 근데 막내 동생 베냐민에게는 형님들보다 5배나 더 많은 음식을 차리게 했어요. 그래서 따로 상을 차리게 하고 형님들은 쫙 차례대로 이렇게 앉게 했는데 요셉은 또 따로 앉고. 그리고 이 형님들은 요셉이가 애굽말을 썼고 그 중간에 통역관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 그 요셉이를 눈치를 못 채는 거죠. 그리고 완전히 달라 했으니까. 근데 그들이 가면 또 들어가면서 걱정을 하는 겁니다. 요셉이가 알아듣는 줄 모르고 자기들끼리 아, 우리가 여기 가서 또 무슨 변을 당할까? 이 사람이 우리를 노예로 가두기 위해서 이렇게 하지 않을까? 겁이 막 났어요. 무서웠어요. 그래서 형님들이 그 집에 종에게 붙들고 하는 말이, 우리가 지난번에 가다가 보니까 자루에 돈이 다 들어있었다고. 우리는 하나도 모르는데 돈이 있어서 이번에 가져왔노라고. 그리고 이번에 양식 살 돈도 또 가지고 왔고 여기 선물도 가져왔는데 정말 우리를 잘 봐달라고. 그럴 때 그 종이 아, 염려 마시라고. 우리는 다 돈 먼저 받았으니까 걱정 말고 식사 잘하라고. 그래서 그 집에서 그 좋은 상에다 그 좋은 음식에 먹는데 눈치를 자세히 보니까 이 형님들이 자기들끼리 계속 하는 말이 뭔가 하면, 우리가 죄를 지어서 이런 어려움을 당한다. 그렇게 동생이 애걸 할 때 우리가 풀어주지 않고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우리에게 이런 벌이 오고 죄값을 갚은데 이거 어떻게 하냐고 막 근심, 그 좋은 음식을 받아놓고도 또 그 들어가면서도 걱정이 너무 많아. 그러면서 제일 큰 형은 봐라, 내가 그 동생을 잘 봐달라고 절대 그러지 말라고 하지 않았느냐. 그 죄값이 이렇게 우리에게 돌아온다고. 자기들끼리 요셉이 듣는 줄 모르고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요셉의 마음 더욱 아팠어요. 그래서 이제 밥을 다 먹고 가는데 양식을 자루마다 채울 때 요셉이가 그 종에게 이야기했어요. 요 은잔을 갖다가 저 제일 젊은 사람한테 갖다 넣어라. 그리고 나중에 잡아오라. 다 이야기해놨어요. 그래서 이제 다 잘 먹었다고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고맙습니다. 인사를 다 하고 이제 다 양식을 싣고 가는데 요셉이가 말했어요. 이제 가서 아까 그 제일 젊은 사람 다시 잡아오너라. 그래서 한참 떠난 뒤에 이제 말을 타고 막 달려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형님들이 가다 보니까 웬 사람이 막 뛰어오잖아요. 그래가지고 손을 흔들면서 어떻게 웬일이시냐고. 아니, 선을 악으로 갚는 법이 있느냐고. 우리 주인께서 여러분들에게 그렇게 후대하고 좋은 걸로 대접했는데 어째서 우리 주인께서 점치는 그 은잔을 가지고 갔느냐고. 아이고, 그럴 리가 있느냐고. 우리는 아무도 그런 사람 없다고 염려 마시라고. 아니, 없어졌는데 어떻게 하느냐고. 아유, 그렇다면, 만약 그렇다면 우리가 그걸 가져온 사람은 죽을 것이고 우리는 당신들이 종이 되겠나이다. 우리는 그런 사람 아니라고. 그래서 결국 이 사람이 그럼 뒤져보자고. 그래서 자루마다 열고 다 뒤졌는데 누구에게서 나왔어요? 그렇게 아버지가 보내지 않으려고 하는 막내 동생의 자루에서 반짝거리는 은잔이 나온 거예요. 너무 놀라워서 이 형님들이 어처구니 없는 겁니다. 아버지가 보내지 않으려고 할 때 만약 이 동생 안 오면 내 두 아들 죽이세요. 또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사정사정 빌고 빌어서 데리고 온 동생의 자루에서 이런 일이 생겼으니 아무도 집에 못 들어가요. 다시 다 보따리를 싸서 요셉의 앞에 와서 엎드리면서 죄송합니다. 정말 우리에겐 이런 일이 있을 줄 몰랐고 아무도 그런 일이 없는데 이 일이 어쩐 일이냐고. 그럴 때 요셉이도 모르는 척하면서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하냐고. 나는 나같이 점 잘 치는 사람이 없는데 그렇게 나를 속일 수 있는 줄 생각하느냐고. 이제 여기서 모든 것을 다 터놓고 참 저거 할 수 있지만 내 그러지 않고 이것을 가져간 사람만 내 밑에 내가 종으로 붙들고 당신들은 다 집으로 돌아가시오. 아니라고, 우리는 못 갑니다. 제가 한 말씀만 드리겠습니다. 그때 유다가 나와서 우리 아버지께서 노년에 얻은 아들이시고 또 그 위에 형 하나는 중간에 없어졌기 때문에 우리 아버지가 이 아들이 옆에 없으면 오늘이라도 돌아가실 수밖에 없고 슬피 울며 음부로 가실 것인데 이 아들 안 보내려고 할 때 우리가 모든 걸 담보로 해놓고 저를 죽이도록 해달라고 그렇게까지 하면서 아버지 앞에 사정사정해서 데려온 아들이니까 저 동생은 집으로 보내시고 저를 여기 두셔서 종으로 노예로 삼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했어요. 그럴 때 요셉이가 결코 그럴 수 없다고. 그럴 때 요셉의 마음에는 불같은 그 뜨거운 정이 막 솟구쳤는데 눈물을 참을 수가 없어서 소리를 지르면서 여기 모두 나가라. 거기 있는 부근의 모든 애굽 사람들을 물러가게 하고 형님들에게 모자를 벗으면서 형님들이 팔아넘긴 동생 요셉입니다. 제가 요셉입니다. 그러면서 자기 모습을 보이면서 형님들 잘 있었느냐고, 우리 아버지가 아직도 살아계십니까? 그러면서 막 울면서 동생 목을 끌어안고 울었어요. 동생도 형님을 끌어안고 그렇게 보고 싶던 그 형님이 이렇게 살아계시냐고, 그래 감사하면서 울면서 끌어안고, 형님들이 그 처음에는 말도 못했어요. 너무 어이가 없어서 다 벙어리가 되었지만은 자세히 보니까 정말 요셉이었어요. 그래서 서로가 붙잡고 우는 소리에 통곡 소리가 막 사방이 크게 들렸어요. 그래서 그 소문이 왕궁에까지 갔고 왕이 그 소식을 듣고 나서 너무 좋아했어요. 왜 그런가, 왕은 정말 요셉의 그 훌륭한 통치 때문에 이렇게 이 나라가 어려움 속에서 고생하지 않고 구원받은 거에 대해서 요셉에 대해서 뭔가 해주고 싶은데 해줄 게 없었거든요. 근데 요셉의 형님들이 왔고 가족들이 살아있다고 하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날로 큰 그 상이 내려오는데 가는 길 오는 길, 길 양식과 그 식구들을 다 애굽으로 데려와라. 왜 그런가 하면 7년이란 흉년이 있는데 2년밖에 흉년이 아직 안 들었는데 앞으로 5년 동안 어떻게 양식을 갖다 먹느냐. 다 이 나라로 와서 내 땅에서 평안히 살게 하라고, 데려오라고. 그래서 왕궁으로부터 노새와 낙타와 말들과 병거들이 내려와 가지고 그날로 고향으로 들어갔는데 아버지 앞에, 이스라엘 앞에 형님들이 그때서나 자백할 수밖에 없었어요. 아버지, 용서해 주세요. 우리가 거짓말 쳐서 우리 아버지 앞에 요셉이가 짐승에게 찢겨 죽였다고 이렇게 했는데 그 요셉이는 노예로 우리가 팔았기 때문에 애굽에 가서 지난번에 말하던 그 높은 사람이 요셉이었어요. 자초지종 얘기를 다 하면서 아버지 앞에 용서를 빌었어요. 아버지도 어안이 벙벙하고 이 이야기를 믿을 수가 없어서 그럴 리가 그럴 리가 하고 앉아 계셔요. 그런데 정말 그 앞에 쫙 대령해 놓은 그 낙타와 병거들과 수레들을 보고는 아, 이 꿈인가 생신가. 그래, 요셉이가 살아있다면 내가 얼굴만 한번 봐도 오늘 죽어도 원이 없겠다. 그럼 가자. 그래서 온 식구들을 데리고 행차를 하는데 66명이 그날 떠났어요, 길을. 그래서 애굽 땅에 도착할 때에 요셉은 아버지 일행이 오고 있다는 전가를 받고 또 마중을 나가는데 좋은 안장을 말에다 좋은 참 안장을 지우고 말을 타고 가서 멀리 오는 아버지의 마차 수레 앞에 가서 엎드려 절을 하고, 아버지, 20여 년 동안 뵙지 못하는 아버지를 아직도 살아계셔서 이렇게 살아계신 아버지를 뵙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그날로 아버지와 상봉하고, 아버지는 그래, 내가 오늘 죽어도 이제 원이 없다. 네가 살아있어. 나는 너를 그날 산으로 보내고 짐승한테 찢겨 죽은 것 때문에 오늘까지 한 번도 잊어버린 적이 없는데 살아있다니. 그 얼굴을 보고 쓰다듬으면서 울면서 그립던 그 회포를 푸는 거 정말 형님. 그래서 형님들 앞에도 요셉은 형님들이 나를 팔았다고 염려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이런 어려움을 아시고 하나님이 나를 여기 보내신 거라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신 거지 형님들이 날 파는 거에 대해서 걱정하지 말라고. 내가 이렇게 잘 된 것은 하나님께서 정하신 길로 왔다고 하는 걸 그 형님들에게 안심시키고, 그렇게 좋은 어린 참 그 식구들 다 면면각각 나와서 요셉에게 절을 하면서 서로 대면하고 인사를 하고, 또 왕에게 형님들 데리고 가서 애굽 나라에서는 목축업을 천하게 여겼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셉은 이 형님들에게 참 좋은 간직을 내릴 걸 알았기 때문에 그것을 막기 위해서 이 나라의 나쁜 풍습에 이방인의 그 나쁜 풍습에 젖어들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도록 형님들이 그 아름다운 비옥하고 좋은 고센 땅이 있었는데 그 땅에 따로 이렇게 형님들 가족들이 살면서 하나님만 섬길 수 있는 독특한 백성으로 살아남기를 원했어요. 그래서 형님들이 그 간직을 맡지 않도록 형님들이 왕 앞에 가서 인사를 할 때 목축업을 한다고 하게 하고 고센 땅으로 갈 수 있도록 좋은 가장 비옥하고 아름다운 환경이 있었는데 그 땅으로 아버지와 그 식구들을 인도해서 거기가 살게 하고, 이스라엘 그 야곱은 바로 왕 앞에 가서 하나님 앞에 축복 기도를 했어요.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라고. <laughs> 그러면서 왕을 하나님께서 복 주시기를 원한다고 하면서 축복 기도를 해주고 그들 앞에서 그를 데리고 참 하나님 앞에서 감사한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정해준 고센 땅으로 다 가서 평안히 살게 되는 겁니다. 요셉은 형님들이 조금 더 자책하지 않도록 모든 배려를 다, 양식을 다 풍성하게 대주고 형님들의 필요를 다 채워주고 조금 더 그 자기에 대한 나쁜 생각 그런 걸 생각나지 않도록 위로하고 돌봐주고 가족들을 지켜주고 또 아버지를 보호해서 계속 문안하고 양식을 보내줘요. 그래서 요셉은 하나님 앞에 사는, 신약에는 예수님의 그 너그러운 품성과 생애를 대표했지만은 구약에는 요셉이 또 예수님 대표자, 물론 훌륭하고 참 유명한 노독들이 많이 있지만 요셉은 온유하고 겸손하고 원수를 사랑하고 또 형님들에게 팔려간 것은 예수님이 12제자 중에 한 사람이 팔린 것처럼 팔려가고 또 미움과 질투와 시기 속에서 그런 어려움 당하듯이 예수님도 자기가 만든 친백성, 돌봐주던 그 백성에게 왔지만은 그에게 멸시하고 조롱하고 무서운 고난을 그에게 다 가하면서 결국 십자가까지 못 박게 한 그 생애를 예수님은 끝까지 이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자기 생명을 드린 것처럼 우리도 요셉의 이야기나 예수님 생애를 보면서 이렇게 험악한 세상에서라도 모본을 보이면서 너그러운 사람, 원수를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그대로 나타낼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저는 그 마음을 계속 지금도 가지고 있어요. 그러나 그렇게 살지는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 뜻대로 정말 겸손하고 온유하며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될 수 있기를 저는 늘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앞으로 이 성경의 노독들과 또 이어지는 이야기들을 하면서 이렇게 좋은 세상에서 더욱 하나님을 사랑하고 더욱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선포하면서 예수님 오실 때까지 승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